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리렌모터스의 이규만 과장입니다. 네, 오늘 즉시 출고 스토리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쿠페형 세단의 선두주자죠. 이제 cls 450 4matic 차량인데요. 차량이 고객님에게 인도되기까지 걸렸던 시간은 최초로 문의 주신 날을 포함하여 정확하게 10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생산과 입항이 예전과 같이 원활하지 않는 요즘 이제 이렇게 귀한 차량을 10일 만에 받아보신 분들은 정말 흔치 않으실 텐데요. 그럼 어떻게 빠르게 출고 도와드렸는지 한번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고객님께서 처음 전화로 문의 주셨는데 전화로는 차량에 대한 설명만 간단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카톡 상담으로 이어갔는데요. 1순위로는 어두운 회색 계열의 차량으로 선택해 주셨고 2순위로는 조금 더 컬러풀한 차량 컬러로 원하셨습니다. 근데 마침 제가 선점해 놓은 물량 중에 이제 바로 가능한 물량이 있었는데 이제 고객님에게 1순위로 원하셨던 차량 컬러 안내해 드리고 네, 바로 출고가 가능한 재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월납금이 저렴한 순으로 두 곳 심사 보시기로 하셨습니다. 빠른 출고를 원하셨던 고객님이라 심사 후 바로 견적을 드려보기로 했는데요. 가견적이라도 먼저 드리는 것도 좋지만 이제 즉시 출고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심사를 먼저 보고 진행을 해야 하는 부분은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으로 리스를 진행을 하실 때 리스 진행이 가능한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차량 매칭도 순조롭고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으로 진행하시는 고객님이셔서 개인 고객 구비 서류 준비 중에 본인 사업장이 있다고 설명을 해주셨으나 이제 투자 개념의 운영 방식이고 사업자 등록이 정식적으로 등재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개인으로 진행을 하시고 승계로 진행하는 방법도 있다고 이제 간단하게 안내해드렸는데요. 순수 개인으로 진행하시고 사업자로 승계 전환 방법은 이제 전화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이제 우선 개인으로 진행해 보시기로 하셨습니다. 서류를 받는 대로 즉시 월납금이 저렴한 순으로 상위 1, 2순위 금융사에 이제 심사 접수 진행했는데요. 간단한 인증 절차 후 진행해 보려고 하였으나 이제 저희가 금융사에서 보완이 필요한 서류가 있다고 하여 고객님에게 보완해야 하는 이유 설명드리고 보완 서류 안내해드렸습니다. 또한 고객님께서 미처 말씀 못 해주신 기존 리스 차량이 확인되셔서 대차나 증차 여부까지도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요. 리스나 렌트를 진행하실 때 증차나 대차 여부에 따라서 금융사의 승인 결과에 대한 부분이 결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차로 진행을 하신다고 하셔서 이어서 계속 심사를 진행하시기로 하셨고 이제 고객님께서도 보완해야 할 서류들도 차근차근 보내주셨는데요. 네, 심사를 진행하시는 도중에 당일 기준으로 출고가 가능한 재고 실시간으로 계속 안내를 해드리면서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최종 결정해 주셨습니다. 네, 빠르게 계약될 거로 예상이 돼서 차량 계약금으로 확실하게 선점해 놓기로 했는데요. 네, 먼저 첫 번째 금융사에서 보증금 40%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심사 결과를 받아서 이제 바로 안내해드렸는데 긍정적인 반응이셔서 조금 의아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처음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조건은 무보증 조건이었거든요. 근데 혹시나 해서 저도 전화통화로 보증금 40% 조건이 정말 괜찮으신 건지 재차 여쭤보니 이제 잘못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무보증으로만 원하시나 현재 고객님의 소득 수준과 신용 상태를 숫자로만 본다면 다른 금융사 또한 무보증으로 심사 승인을 받아내기가 어려웠는데요. 이제 마침 고객님께서 아내분 명의로 계약을 진행해도 되는지 여쭤보셔서 보험을 이제 두 분 적용 시 가능하다고 하였고, 소득은 없지만 신용은 좋으신 아내분 명의로 심사를 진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내분 역시도 보증금 30% 승인을 예상하였으나 신용 상태가 준수하여 무보증으로 바로 승인이 났는데요. 바로 승인에 대한 내용 디테일하게 안내해드리면서 최종적으로 진행될 견적 사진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네, 이전에 타 업체에서 리스나 렌트를 진행해 보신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지 제가 드린 견적 또한 이제 합리적인 견적임을 한눈에 알아보셨는데요. 네, 고객님께서는 바로 진행을 원하셔서 계약 진행을 이어갔습니다. 네, 마무리 단계인 자동차 보험 가입 절차 안내해드리고 결제일 설정 및 그리고 자금 실행, 전자약정으로 도와드렸습니다. 네, 이로써 리스 차량 계약이 모두 다 마무리됐는데요. 여기서 잠깐 전자약정이란 순수 개인과 개인 사업자 고객님들께서는 리스나 렌트를 계약하실 때 영업 담당자와 이제 대면 계약을 하지 않고 스마트폰 링크로 이제 비대면 계약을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계약이 가능하셔서 최근 들어서 이제 거의 모든 금융사에서 실행 중인 이제 계약 시스템인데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이제 전자약정이 가능하나 아직까지 모든 금융사는 금융사고에 대해 리스크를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서 법인 고객에서는 거의 대면 계약을 하고 있죠. 다시 출고 이야기로 돌아오자면 저희 자금 실행이 마무리되면서 미비된 부분 또한 정리해가면서 수정해야 될 부분 또한 깔끔하게 설명해드리고 빠르게 보완했습니다. 차량 출고 전 썬팅과 블랙박스 등 저희 기본적인 작업 내용과 함께 세로 그릴, 벤츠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세로 그릴 시공을 많이 하시죠. 네, 이처럼 간단한 드레스업에 대한 부분까지 모두 서비스로 가능할 듯 해서 차량을 담당하게 될 벤츠 공식 딜러분의 명함 드리면서 직접 딜러분과 상의해보시라고 안내해드렸는데요. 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만족스럽게 잘 상의하셨고 이제 작업 또한 빠르게 마무리돼서 작업을 마친 바로 다음날 탁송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네, 고객님에게 인도될 시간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진행 절차는 완전히 마무리했는데요. 다음날 저 또한 탁송 시간에 맞춰서 고객님 탁송 받으실 지역에 미리 도착해서 고객님과 이제 간단한 대화 나누고 탁송기사님 도착 후 캐리어 안전 하차까지 잘 지켜보고 출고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최초로 문의 주시고 정확하게 10일밖에 소요되지 않았는데요. 네, 이렇게나 빠른 출고와 넉넉한 서비스로 인해 너무나 만족스러운 출고를 도와드린 듯 해서 이번 출고도 너무 뿌듯했습니다. 네, 이처럼 빠른 출고는 단순히 저만의 노력이라기보다 고객님의 의지와 노력이 충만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출고 이야기 마무리해보면서 지금 내가 원하는 차량을 빠르고 만족스러운 출고로 계약하시길 원하신다면 미리 선점해놓은 물량으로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는 저 이규만 과장에게 문의주세요. 네, 합리적이고 기분 좋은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